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장성 3계 수양저수지입니다. 오늘은 수양저수지 바로 조망되는 그 마을 한쪽에 나와 있는 대지 넓은, 토지 넓은 주택입니다. 정원수로 소나무가 약 100주 잘 가꿔진 그런 주택입니다. 대문은 양쪽 두 군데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아래쪽에 있는 대문에 들어왔을 때 잘 가꿔진 정원수 소나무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정원수는 거의 쌍간 형태로 약 30년에서 40년 된 그런 소나무입니다. 군데군데 다른 수목들이 지금 가꿔주고 있고요. 잔디마당과 정원수, 그 다음에 남향으로 빠져있는 주택입니다. 여기가 장성 3계 3세에 걸쳐 있는 수양저수지입니다. 본주택, 본토지는 수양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마을이고요. 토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토지는 930평, 주택은 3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토지에는 소나무가 정원수로 잘 가꿔져 있고요. 제일 안쪽에는 하우스, 그 다음에 텃밭으로 이용되고 있는 조그만 공간이 있습니다. 소나무는 약 100주, 그 다음에 토지는 930평, 주택은 대문간에 1997년에 건축한 30평짜리 주택입니다. 여기는 장성 3개의 한 마을입니다. 들어온 진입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 2차선 들어왔다가 1차선으로 약 100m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해당 주택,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약간 기역자 형태로 아래쪽에 약 240평 이렇게 꺾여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주택 있는 부분이 약 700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가 436평, 생산관리가 494평, 전체 930평이고요. 지목은 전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가 정원수로 아주 잘 가꿔져 있는 약 100주 정도 있는 그런 소나무, 수령은 30에서 40년 된 그런 소나무가 잘 가꿔진 소나무가 탐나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은 단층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 주방, 조그만 창고가 있고요. 정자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은 남쪽으로 기역자 형태로 지금 약간 꺾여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전체적인 토지에는 소나무, 그다음에 약간의 다른 정원수들이 심어져 있는 그런 잘 가꿔진 그런 주택입니다. 넓은 잔디마당에 소나무 분재, 소나무 식재, 소나무 조경수, 그 다음에 바로 너머에는 장성 3개 수양저수지가 있는 그 위치입니다. 제일 안쪽에 하우스, 또 텃밭 있게 돼 있고요. 한쪽 편 별도 뛰어나와 있는 기역자 형태의 여기는 약 240평에 여기도 역시 가운데 부분은 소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대문간입니다. 넓은 토지 930평에 소나무가 잘 가꿔져 있어서 조금만 더 따듬고 정원을 관리하시다 하면 아주 아름다운 전형적인 정원 속에 주택이 되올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소나무 가까이 보시면 2단 형태의 땅에 조경석, 소나무, 그 다음에 사이목들을 심어서 예쁘게 만든 첫 번째 기역자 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에 소나무 군재, 그 다음에 두 번째 대문간 이렇게 되어 있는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주택이 있는 부분은 전체적으로 약 700평의 주택, 정자, 창고, 보일러실을 갖춘 그런 주택입니다. 내부는 한번 보시는데요. 단층 주택으로 되어 있고 현관을 바로 들어가시면 상당히 넓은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 주방을 중심으로 좌우로 방이 배치되어 있고요. 첫 번째 남쪽으로 나와 있는 툇마루 데크마당이고요. 여기는 제일 앞쪽에 있는 전체 편벽으로 된 안방, 그 옆으로는 조그만 창고가 있고요. 공화장실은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세탁실까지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공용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아이들 방입니다. 이게 두 번째 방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으로 주방이 배치되어 있고 그 옆으로 세 번째 방, 역시 여기도 아이들이 쓰고 있는 그런 세 번째 방입니다. 주방은 제일 안쪽에 일자 싱크대로 되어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장성 수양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토지 넓은 주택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